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팥꽃나무과의 팥꽃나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팥꽃나무는 꽃이 엄청 아름답죠. 예쁜 꽃이 피고 아주 아름다운 꽃이 피는데 이 팥꽃나무는 유독성 식물입니다. 독을 가지고 있죠. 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옛날에 임진왜란 당시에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왔을 때, 그때 우리 조선의 여인들이 원하지 않는 일본 사람들의 아기를 임신을 하게 되었죠. 그 임신을 하였을 때 바로 이 팥꽃나무의 꽃과 꽃봉오리를 따서 먹으면서, 먹게, 먹으면서 그 아기를 낙태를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팥꽃나무의 꽃으로, 꽃을 낙태용으로 사용하였기 때문에 그 당시 나라에서는 팥꽃나무 때문에 아기들이 다 없어지니까 그래서 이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팥꽃나무들을 몽조리 다 베어서 없애버렸다고 합니다. <laughs> 그런 아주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팥꽃나무인데, 오늘은 이 팥꽃나무가 어떤 나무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팥꽃나무는 사, 보통 사월 달에 꽃이 핍니다. 사월 달에 꽃이 피는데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 와, 너무나 아름답죠. 이렇게 가지가 있는데 가지에 타닥타닥타닥 붙어가지고 꽃 전체가 가지를 이렇게 뒤덮어 버리죠. 뒤덮어 버리고 아직 잎이 나기도 전에 이렇게 자, 강렬한 자주빛, 강렬한 보라색이 섞인 자주빛에 이런 꽃이 피는데 아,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근데 이 팥꽃나무는 다른 파, 아, 팥꽃나무과 식물들은 향기가 많죠. 대표적인 것이 천리향이라고 하는 이 서향, 서향도 같은 팥꽃나무과인데 향기가 엄청 강해서 이 향기가 천리를 간다, 향기가 천리까지 퍼져나간다 해서 천리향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서향 종류들은 향기가 강한 향기를 가지고 있는데 반해서 이 팥꽃나무는 아름다운 꽃에 비해서 향기가 없습니다. 향기가 없다고 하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 이 팥꽃나무는 사, 아, 가을에 낙엽이 떨어지는 이 나, 아, 가을에 낙엽이 떨어지는 가을잎이죠. 가을잎이기 때문에 가을이 되면 나, 아, 낙엽이 떨어지고 봄에 또 다시 새잎이 나는 그러한 나무가 바로 팥꽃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이 서향 종류들은 늘 푸른 나무죠. 늘 푸른 사철 푸른 상록수입니다. 그래서 늘 푸른 떨기나무다 하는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팥꽃나무인데, 이 팥꽃나무의 꽃이 달리는 모습을 보면은 이렇게 달리죠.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가지, 아, 검게 보이는 가지가 있는데, 요 검게 보이는 가지에서 요 한 지점에서 꽃들이 우산살이 펼쳐지는 것처럼 이렇게, 어, 꽃들이, 꽃들이 달리게 됩니다. 이렇게 우산살을 펼친 것처럼 달리는 이러한 꽃차례를 우리는 한자로 산형화서라고 하죠. 우리말로는 우산꽃차례라고 합니다. 이런 우산꽃차례에 꽃이 이렇게 모여서 동그랗게 달리는데, 이 꽃의 특징이 바로 이 꽃, 아, 꽃잎이 없다는 것이죠. 꽃잎이 없고 여기 요 부분을, 요 부분이 부, 어, 보면은 이렇게 꽃받침 통이 있는데, 이렇게 꽃받침 통이 이렇게 있게 되는데, 꽃받침 통의 끝 부분이 갈라져서 네 갈래로 갈라지죠. 그래서 네 갈래로 갈라져서 이것을 꽃잎이라고 하지 않고 꽃받침 갈래 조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꽃받침 갈래 조각이 네 개, 네 개의 갈래 조각으로 갈라지게 되는데, 요 색깔이 마치 아, 보라색이 섞여 있는 자주색이 너무나 화려하고 아름답습니다. 화려하고 아름다운 이런 예쁜 꽃을 피게 되는데, 요 꽃에는 독성이 많죠. 독성이 많아서 옛날에 임진왜란 당시에 우리 조선의 여인들이 원하지 않는 임신을 하였을 때 바로 요 꽃봉오리하고 꽃하고 이걸 따서 먹어서 낙태용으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꽃을 보면은 요 꽃의 가운데 여기에 어, 꽃밥이 살짝 보이죠. 갈, 아, 노란색의 꽃밥이 살짝 보이는데, 요, 어, 꽃의 모양을 옆으로 뜯어서 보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꽃받침통이 이렇게 길게 있는데, 꽃받침통에는 가장, 아, 꽃받침통의 겉에는 털이 아주 많이 있죠. 털이 많이 있고, 잘 보면 여기 초록색의, 아, 초록색의 꽃자루도, 아, 꽃자루, 아, 여기 암술, 암술 밑에 여기 초록색의 씨방도 보이고, 여기 암술, 아, 암술에 암술대도 보이고, 빨간색의 암술 머리도 보입니다. 근데 수술은 보면은 요 아래쪽에 두 개가 달려 있고 위쪽에 두 개가 달려 있죠. 요 사진상으로 그런데 요거 반을 쪼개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수술이 네 개, 위쪽에도 수술이 네 개. 그래서 전부 도합 여덟 개의 수술이 아래쪽에 한 줄, 위쪽, 위쪽에 한 줄에서 두 줄로 배열이 돼서 네 개, 네 개씩 달린다. 그런 뜻이고, 요 수술대는 보면 여기 아주 짧은 수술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 아주 짧은 수술대가 있는데, 요 수술대는 요 꽃받침통, 요 꽃받침통에 붙어 있죠. 꽃받침통의 속에 이렇게 붙어서 아래쪽에 두 개, 위쪽에, 아, 아래쪽에 네 개, 위쪽에 네 개에서 여덟 개의 수술이 배열이 됩니다. 근데 요 암술, 여기 이렇게 자, 아, 작게 보이는 요 암술을 확대를 해보면은 요런 모습이 되는데, 여기 보면은 초록색 부분, 요 초록색 부분이 바로 밑씨를 포함하고 있는, 밑씨를 포함하고 있는 씨방이죠. 씨방이고, 요, 여기에, 여기 하얀색의 요 부분이 바로 암술대가 됩니다. 암술대가 되는데 암술대가 아주 짧습니다. 짧은 암술대가 있고, 그리고 그 위에 암술머리가 있는데 암술머리는 아, 자주색을 띠고 있죠. 붉은색을 띠고 있는데 암술머리에는 털을 많이 가지고 있고 씨방에는 길다란 이런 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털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은 요, 요게 서향하고 아주 대비되는, 아, 대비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요걸 잠깐 서향의 사진을 보면은 서향에는 요 씨방 부분이 초록색인데 씨방 부분에 털이 전혀 없지요. 조금 전에 팥꽃나무는 요 씨방에 털이 많이 있었는데 요 씨방에 털이 없는 것이 서향인데, 서향에는 여기 암술대가 거의 없습니다. 여기 하얀색의 암술대가 너무나 짧기 때문에 암술대가 거의 없고 암술머리에는 털이 많이 있다 하는 것이 바로 이 서향입니다. 이 서향인데 거기에 비해서 팥꽃나무는 보면은 아, 암, 이 씨방 부분에 길다란 털이 이렇게 하얀 길다란 털이 많고, 그리고 암술대가 뚜렷하게 보이죠. 암술대도 보이고 암술머리는 자주빛을 띤 이러한 아, 붉은색의 암술머리를 가지고 있다는 이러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것이 팥, 팥꽃나무입니다. 그리고 이 팥꽃나무는 잎이 달리는 모습을 보면 이렇게 마주 달리죠. 마주 달리는데 조금 전에 보았던 서향 종류들은 잎이 어긋나게 달립니다. 어긋나게 달리는 것에 비해서 잎이 마주 달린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잎의 모양을, 모양은 요 피침형, 한자로 피침형이라고 하고 우리말로 바소꼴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끝으로 갈수록 점점 점점 좁아져서 길게 뾰족해져서 마치 송곳처럼 길게 뾰족해지는 이러한 잎을 우리들은 바소꼴이라고 하고, 요쪽 아래쪽 잎 밑이라고 하죠. 요걸 잎 밑이라고 하고 잎 끝이라고 하는데, 잎 끝 부분도 뾰족하고 잎 밑 부분도 뾰족하면서 가장자리에는 톱니가 없고 뒤로 약간 말린다. 뒤로 이렇게 말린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잎의 뒷면에는 털을 가지고 있는데 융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융털을 가지고 이렇게 요 융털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표면의 털은 점차 없어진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요 열매는 얇은 열매라고 하죠. 우리말로 얇은 열매라고 하고 한자로는 수과라고 하는데, 요 수과, 얇은 열매의 대표적인 것이 벼입니다. 벼를 보면은 벼의 껍질이 얇은 껍질이 있고 그 속에 하얀 쌀이 들어있죠. 마찬가지로 요 팥꽃나무도 요 얇은 껍질이 있고 얇은 껍질 속에 까만 씨앗이 들어있는데 요 씨앗이 보면은 까만색이 요쪽 끝도 뾰족하고 아래쪽도 뾰족하고 이러한 달걀 꼴의 모양을 하면서 양쪽 끝이 뾰족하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수과, 얇은 열매를 어, 맺게 됩니다. 그리고 요 나무는 키가 오십 센티미터에서 백 센티미터, 그러니까 일 미터 미만으로 자라기 때문에 이 나무는 조경용으로 아주 아주 좋은 나무죠. 그래서 조경용으로 심어 놓으면 키가 낮게 자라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운다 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팥꽃나무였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